착지됐으나? 어, 그렇지. 이거야. 어? 이거야. 헤드샷. 어디 있어? 라디오 어디 있어? 그렇지. 다 뒤졌지. 안 돼 이거. 자, 가서 뒤집어. 그렇지. 가라! 가라! 끼리몬! 그렇지. 헤드셋. 가자 가자 가자. 출발! 어디가 어디가? 왜 왜 도망가? 왜? 왜 날 버리지 마! 아빠한테 이러지 마! 이렇게 보내면 안 돼. 아빠를 이렇게 보내지 마 제발. 바이짜 이제. 와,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소리래. 아, 호영이 아 하고 있으면은, 호영이가 아 이러고 있으면은 입에다가 이거 넣어주고 싶다. 이거 이걸로 코끼리 잡아볼까? 코끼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코끼리 죽이면 안 되나봐. 신성한 동물인가봐. 카르마 줄어들었어. 퍽. 코끼리는 좋은 우리의 친구죠. 와, 뭐 팔 개 십오만 원어치나 있어. 미쳤네.
나 이제 어디 가야 되나? 얘한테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건 누구야? 누르? 누르 빨개 벗고 다니던데 걔. 빨개 벗는 애던데. 아, 누룩한테 가야 되나? 오케이. 이거 배워, 이거 배웠나요? 이거 배웠고. 나 무슨 십이나 모여있어. 발견되지 않고 전초기지 두 개를 탈환. 음, fuck. 음, 카르마 boost, 시간 연장 boost 필요 없고, 우세한 북부로 가는 열쇠 미션 완료하고, 내면의 힘. 내면의 힘? 배워? 권총 takedown, 연속 takedown, 상향 takedown, 시체를 옮기면서 휴대무기 발사, 캐주얼 marksman, 무기를 조준하지 않고 발사할 때 정확도가 크게 향상됩니다. 완벽해. 여기 한번 가보죠. 잠깐만, 여기 가기 전에, 아, 여기, 여기, 여기부터 가자. 빠른 이동 각! 호영아, 너 무슨 뭐 슈퍼 점프 같은 거 할 줄 아니? 너가? 어? 형한테 자꾸 형을 자꾸 자극해. 야. 대각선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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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하고 부스터 점프, boost 점프 이거 할 줄 알아 이거 이거? 어?
It isn't good. We can't keep eating it. It's not nourishing.
차 좀 좀
The rebels built that camp in a haunted piece of forest.
Namaste.
The elders warned them, but they didn't listen.
나마스테. 형이 스페셜 포스 처음 나왔을 때부터 한 사람이야. 그때가 공삼 년도인가 그랬지. 공삼 년도 겨울인가에, 뭐야, 겨울이었나 가을이었나 그때쯤 나왔지.
Come on, stop!
뭐야?
Everybody out!
Stop that vehicle! Shoot!
헤드셋. <laughs> 어, 이거 보물 왜 이렇게 많어? 보물 미쳤다. 야, 내려봐봐. 보물 난리 났네? 얘네 하나하나가 다 보물이야? 아, 일로 내려가면 보물 있어. 미친. 오, 지하로 간다. 어, 여기서 죽었어 이 사람. 아, 불쌍해. 가면을 조각하는 저는 손끝으로 당신의 음성을 듣습니다. 저 사람 그거 아니야? 아, 물이네 어차피. 물고기 잡을까요 우리? <laughs> 근데 다시 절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돌아가야 되지? 어, 여기. 뻘짓거리 안 하고 메인만 탄다 그랬는데 보물 겁나 좋아해. 이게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게 사람인 사람들이 이래요. 이게 인간의 본연의 모습이죠. 야, 아우, 이 사람 개불쌍해. 타이어 사이에 꼈어. 야, 나 좀 태워줘.
I can't put out the fire!
내려 내려. 왜냐면 내가 탈 거요. 다 타. 퓨리 각! 퓨리샷. 타 얘들아. 사실은 말고.
뭐 빨간불 반짝반짝거려요. 불안한데? 요새는 더 많은 군대와 강력한 방어수단을 갖춘 강화된 전초기지이며 친구를 초대 협동으로 플레이하면서 함께 요새를 takedown하세요. 싫어.
Careful, brother. You are close to De Pleur's fortress. Taking it will not be easy as long as De Pleur controls the region. Tread carefully.
어, 여기 저번에 코코링이랑 한번 깼었는데. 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내가. 각 경보기는 개별적으로 작동합니다. 각각의 경보기를 못쓰게 만들면 지원군을 부를 수 없습니다. 아수라의 분노.
A J. If any man has an ear, let him hear. Revelation thirteen nine.
얘 그냥 막말하는 것 같은.
I am preparing my sermons.
That's a lot of sermons.
All mankind will fear. They will proclaim the works of God and wonder what he has done. As for you, there is another lost sheep to track down. Locate him, follow him, and bring back what you find.
뭐라는 거야? <coughs> 얘 또 다이아몬드야? 얘 이거 또 이 미친놈 이거 또 다이아몬드 또, 또 갖고 오라는 거지 이거. 다이아몬드 중독자요. 님들 그거 알아요? 다이아몬드는 고, 고탄소군이기 때문에 집에 불나면 다이아 반지 사라집니다. 들키지 말라고 밀수업자가 온다고?
Yeah, sure. Take your time. Not like I'm carrying anything valuable.
뭘로 미행하냐 쟤. 예쁜 연료, 연료잼. 개빨리 가네. 어디 가는 거야 쟤.
이걸로 딱 한 방 쏘면 그냥 죽는 건데. 이거 탁! 펑! 탁! 펑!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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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라닥 따락 따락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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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곳인가? <laughs> 헤드샷. 깝쳐 깝쳐. 어, 없네. 야, 조졌다 이거. 잠깐만, 내려야 된다. 야야야. 나 무술로 나와 이 개복어야 이씨. 오케이 오케이, 한번 시작해볼게. 아, 나무까지 낀 김. 아, 진짜 죽여. 돌려. 다 나와. 다 나오랬다. 기어 나와. 이거 총, 이거 쏘면은 총소리 날려나? 이거 쏘면 총소리 날려나? 아예 움직일 생각도 안 하네. 열두 시 되기 이십 분 전입니다, 여러분. 추천 아직 안 하신 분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립니다. 제 방송은 다 유튜브로 올라오니까 유튜브에 개복어 많은 구독 부탁드려요. 이제 만 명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선착순 만 명, 천이백 명 정도 남았습니다. 휴대폰 액세서리 구매할 땐 폰바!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나? 끝? 와, 이게 얼마야? 야, 이건 아니지. 들고 가야지 이거. 야, 들고 가야지 이거. 이거 하나 챙겨도 모르겠다. 야. 마이크를 구매하시고 싶으시다고요? 지금 바로 비율찌찌에게 상의하세요. 여러분에게 이십만 원, 이십, 이십오만 원짜리 마이크를 사게 한 후 바로 창녀를 내어 이십만 원에 되팔게 합니다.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
I'm moving!
Destroy everything you touch, don't you, Kale?
또 죽갈래. 미쳤니? 아, 아파. 내 살다 살다 내가 이제껏 살면서 그렇게 많은 물건을 사봤지만 물건을 까, 까자마자 오만 원을 바로 손해보고서 다시 되판 적은 내 태어나서 처음이야. 아이 미친 시프는 그냥 안 한 거잖아. 아, 출발! 아까 전에 자동운전 안 하고서 그냥 들어가면은 좋을, 아, 저 성이구나. 요새네. 저건 안 돼. 도착. 아유, 정은이 이거 사진 봐라 이거.
헤드셋. 아우 추워 샹. 얼어 두지겠네. 여기 가면은 찌찌 나오나요? 여기 나 혼자 한번 열어볼까? 난이도 최상인데 여기 한번 깨볼까?
Ajay, listen to me very carefully. You are in De Pleur's region. He has a fortress there that is heavily
잠깐만.
fortified. Attacking it will be very difficult as long as De Pleur is in power.
장사하는 아저씨 없나?
The Western media. Here we are in Kyrat, a full-blown civil war is going down, and we don't even have one mention of our war. Come on, man, give us a pop-up ad for God's sake.
장사 아저씨가 없네.
Not a
청부업자 고용해서 여기 완전 벌창을 만들까? 이 언덕 위로 올라가. 이 양귀비 아니야 이거. 미친 양귀비 밭 좀 봐라 이거. 여기서 들어가자. 이 위에서 다 보이거든요. 저격으로 저격으로 적 지원할 수, 적 지원하는데 거기 다 따고. 잠깐. Easy. Take it easy. 구석에 있었거든? 경보기가 구석에 있어. 근데 완전 처음 보는 데 같지 왜 느낌이? 어... 뭐지? 여기 아래 하나 있고 하나가 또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쟤 짱 센데. 쟤 총 맞아도 모자만 팅 하고 날아가고 아무 이상이 없어. 아, 여기서 벨이 안 보여. 아, 씨발. 어, 박격포 여기 있다. <laughs> 박격포 여기 있는데? <laughs> 어? <laughs> 내가 조져? 경보장치가 이 앞에 하나 또 있고. 아, 또 어디 있더라? 아, 씨발. 야, 뒤져라, 씨발. 그래도 한 세 놈은 죽었겠다.
We're close to De Pleur's fortress. Taking it will not be easy as long as De Pleur controls the region. Tread carefully.
아, 이거 가는 방법이 있었는데. 이거 이런 데로 안 가고. 아, 안에서 절로 부를까? 너와 마주 앉아서 올라타. 올라타, 이씨. 어? 끼리끼리 코끼리? 설마 끼리를 타고? 가자. 끼리야, 준비됐지? 가자, 내려가자. 못 내려가겠어? 무서워? 그럼 일로 와봐. 그렇지, 옳지. 옳지.
잠깐. 지금 제가 어딜 가고 있죠? 네! 방종 후에 유튜브로 올라갑니다. 바로는 아니고요. 아마 오늘 새벽에서 어, 내일 오후 안에는 올라갑니다. 헤드샷. 뒷길로 들어가죠. 지하수를 통해서 적의 항문으로 직접 주입! 나, 나 보고 그런 거 아니지? 아, 이 쌍놈 이거 개세네. 아, 머리를 쏠걸 방탄이네. 오, fuck. 아, 나 앞문을 뚫고 그냥 들어가 버릴까?
To me very carefully. You are in De Pleur's region. He has a fortress there that is heavily fortified. Attacking it will be very difficult as long as De Pleur is in power.
열받네. 위에서 우선 적 지원이 올 배를 터트리고 저기도 있네. 양쪽 스나 제거했고, 양스나 제거했고, 이 앞에 앞쪽에 여기 이거, 이 노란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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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고 하나 더 있는데? 날 누가 쳐다보는 거야 아까부터. 어어. 아, 머리가 어떻게. 그렇지. 총알 스펀지. 방탄복이 피해를 흡수하는데 효율적입니다. 당기기 takedown. 얘는 얘는 때려도 머리가 안 닿더라고. 저 안에 있는 애를 창문으로 고개를 내밀자마자 헤드셋.
I will drink from your skull! Moving!
몰라 이거.
Yes!
몰라 이거 몰라 이거. <laughs> 어디 가니?
Whoever did it is gone.
뭐 여기 다 모였어.
Find out what caused.